일요일 새벽 라이딩 하기로 했는데 예상치도 않았던 비가 오는 바람에 약속했던 아들과 세차하기로 처음으로 아들 내미 아반떼 광택 세차하러 당왕동에 있는 프라임워시 세차장으로 go go.
물로 해야지.
이기는 단골 세차장 세차장 여기저기 꼼꼼하게 물 세차
어이.
거품 세차 찌르 떼고 물줄기로 쏘니까 속이 시원시원하고 광택기로 광을 내니 반짝반짝 빛이 나네 빛이 나. 오늘도 셀프 세차장에서 꼼꼼하고 깔끔하게 세차 성공. 일요일 새벽 라이딩 하기로 했는데 예상치도 않았던 비가 오는 바람에 약속했던 아들과 세차하기로 처음으로 아들 내미 아반떼 광택 세차하러 당왕동에 있는 프라임워시 세차장으로 go go. 이기는 단골 세차장 세차장 여기저기 꼼꼼하게 물세차. 일요일 새벽 라이딩 하기로 했는데 예상치도 않았던 비가 오는 바람에 약속했던 아들과 세차하기로 처음으로 아들 내미 아반떼 광택 세차하러 당왕동에 있는 프라임워시 세차장으로 go go.
와, 또,
이기는 단골 세차장 세차장 여기저기 꼼꼼하게 물세차.
꺼냈어야 되는데.
일요일 새벽 라이딩 하기로 했는데 예상치도 않았던 비가 오는 바람에 약속했던 아들과 세차하기로 처음으로 아들 내미 아반떼 광택 세차하러 당왕동에 있는 프라임 워시 세차장으로 go go. 이기는 단골 세차장 세차장 여기저기 꼼꼼하게 물 세차 거품 세차 찌듯 떼고 물줄기로 쏘니까 속이 시원시원하고 광택기로 광을 내니 반짝반짝 빛이 나네 빛이 나. 오늘도 셀프 세차장에서 꼼꼼하고 깔끔하게 세차 성공. 일요일 새벽 라이딩 하기로 했는데 예상치도 않았던 비가 오는 바람에 약속했던 아들과 세차하기로 처음으로 아들 내미 아반떼 광택 세차하러 당왕동에 있는 프라임 워시 세차장으로 go go. 이기는 단골 세차장 세차장 여기저기 꼼꼼하게 물 세차 거품 세차 찌듯 떼고 한물줄기로 쏘니까 속이 시원 시원하고 광택기로 광을 내니 반짝반짝 빛이 나네 빛이 나. 오늘도 셀프 세차장에서 꼼꼼하고 깔끔하게 세차 성공.
얼른 뿌려야 된다.
시원 시원하고 광택기로 광을 내니 반짝반짝 빛이 나네, 빛이 나.
돈 없나 보다. 그냥
오늘도 셀프 세차장에서 꽁하고 깔끔하게 세차 성공.
일요일 새벽 라이딩 하기로 했는데 예상치도 않았던 비가 오는 바람에 약속했던 아들과 세차하기로 처음으로 아들내미 받았대. 광택 세차하러 당왕동에 있는 프라임워시 세차장으로
맞아.
보고 이기는 단골 세차장 세차장 여기저기 꼼꼼하게 세차 어디 세차 속이 시원시원하고 광택기로 광을 내니 반짝반짝 빛이 나네, 빛이 나. 오늘도 셀프 세차장에서 꼼꼼하고 깔끔하게 세차 성공.
세차하러 강원동에 있는 프라임워시 세차장으로 고고. 이기는 단골 세차장 세차장 여기저기 꼼꼼하게 물세차 세차장에서 꼼꼼하고 깔끔하게 세차 성공.
화분 세차. 남은 거보다는. 남는 거만.
새벽 라이딩 하기로 했는데 예상치도 않았던 비가 오는 바람에 약속했던 아들과 세차하기로 처음으로 아들 내비야번 대광택 세차하러 강원동에 있는 프라임워시 세차장으로 go go.
오, 딱 됐다. 끝. 다 됐다. 벗겨는
이기는 단골 세차장 세차장 여기저기 꼼꼼하게 물세차 거품 세차 비드 떼고 물줄기로 쏘니까 속이 시원시원하고 광택기로
그래도 깨끗하네. 지금 광택이 안 나서 그렇지 깨끗하네, 차. 어? 광택이 없어. 그 정도는 어쩔 수 없어. 깨끗해.
광을 내니 반짝반짝 빛이 나네. 빛이 나 오늘도 샘플 세차장에서 공타고고 깔끔하게 세차 성공.
네, 앞으로 와. 어? 카메라는 잘 안 보이고. 눈이 번쩍번쩍해. 응. 어이. 번쩍번쩍.
일요일 새벽 라이딩 하기로 했는데 예상치도 않았던 비가 오는 바람에 약속했던 아들과 세차하기로 처음으로 아들 내미 아반떼 광택 세차하러 당왕동에 있는 프라임워시 세차장으로 go go 이기는 단골 세차장 세차장 여기저기 꼼꼼하게 물세차 거품 세차 취득대 고압 물줄기로 쏘니까 속이 시원 시원하고 광택기로 광을 내니 반짝반짝 빛이 나네 빛이 나.
형진인가? 이건 이제 감으면 부드러운데. 요건 햇빛이 보고 좀 또 홀로그램. 홀로그램 연출돼야 되는데.
오늘도 셀프 세차장에서 꼼꼼하고 깔끔하게 세차 성공.
이거 쏠려면 이렇게 땡, 탁 당겨.
뜯어서 해야 될 거예요.
그 정도 돼. 해봐. 하고 잡아라. 이거 땀 묻히는 게 탁탁 묻힌 다음에 하는 게 덜 튀어. 어이, 야, 너무 많이 땀.
작으니까. 미친 게 안 튀겠다. 와, 이거 너무 노란데, 여기?
그러니까네, 닦으면 여기서 확 차이 나잖아. 그지? 한번 해봐. 좀 그전은 좀 약하게 써야 되는데. 아, 그냥 해. 다 펴내 보자. 해.
원래 이게 세 단계인데 좀 더 거친 게 있고, 이게 좀 중간이야, 지금 이 약대가.
하기로 예상치도
지금이라도 솔 붙여야 돼. 그렇지 않으면 이거 계속 욕설이 안에까지 들어간다니까.
알아봐야겠다.
뭐, 붙이는 게 있든지 아니면
아들과 세차하기로 처음으로 아들내미 광택 세차하러 당왕동에 있는 프라임워시 세차장으로 고고 이기는 단골 세차장 세차장
후원수다 가서 하든지. 깨끗하지? 차이 난다, 진짜. 여긴 아까 하고, 어, 색깔 달랐는데 확실히 매끌매끌하다. 이거 누르잖아. 그죠? 밑에는 하얀색이라 깨끗해.
멀리서 가야 돼, 멀리.
확 차이 나네. 여기, 이거 봐. 이런데 좀 더 닦아야 돼. 오, 미끌미끌한데? 여기도 거칠다. 그거 아까 막 튀어가지고 거칠어. 손으로 되면. 에이, 오우씨, 완전히 새거 돼버렸는데? 이렇게 광택 내면 돈 버는 거지 뭐. 오, 반짝반짝하다. 겨우에 대야 되는데, 천장에도. 차이 나네, 확실히. 아빠 들어가야 되겠다, 시간. 형, 짝짝이를 하지 말고, 시간 배터리 봐가면서 요거랑 요쪽에 하든지, 그지? 이제 그 다음에 요쪽에 해라.
예, 예.
응, 그래. 짝짝이 안 되게.
일요일 새벽 라이딩 하기로 했는데 예상치도 않았던 비가 오는 바람에 약속했던 아들과 세차하기로 처음으로 아들내미 아반떼 광택 세차러 당왕동에 있는 프라임워시 세차장으로 go go.
유리에도 문제면 될까? 유리에도 직인데, 유리막을 갖다가 제거해야 되는데, 원래는. 유리막 처리를 해야 돼. 유리를 받아야 돼.
이기는 단골 세차장 세차장
석석석 문드르는 거, 거치는 거 하나도 없지?
여기저기 꼼꼼하게 물세차 거품 세차 물줄기로 쏘니까 속이 시원하고
없어요. 원래 여기도 딱 해야 되는데, 반바도. 반바도 할, 어, 반바도 할 수 있으면 살짝 해. 요거, 요거도 닦으면 닦일걸. 이거 다 타던데 보니까.
빛이 나네 빛이 나. 오늘도 셀프 세차장에서 꼼꼼하고 깔끔하게
이것도 돼.
성공.
시간 나면 괜찮게도 해주면 좋은데. 다음에 오걸랑. 한번 물걸레로 싹 닦은 다음에. 응. 야, 쭉 흘러내리잖아. 한 방에. 어? 물 맺히는 게 하나도 없네. 그걸 가게 돌려. 배터리 가져가서 충전시켜놔야 되니까. 가게, 가게 차 앞에 대. 아무,
배터리 두 개
아니, 그게 바, 배터리 충전해야 되니까 가게 앞에 차를 대고 오면서 전화해. 충전기 내가 아빠 차 기다려 갈 테니까. 그래서 뒤에 다 트렁크 실어서 집에 갖다 놔버려. 응, 가야 되겠다.
시원시원하고 광택기로 광을 내니 반짝반짝 빛이 나네 빛이 나. 오늘도 셀프 세차장에서 꼼꼼하고 깔끔하게 세차 성공.
Thank you.